안녕하세요. 김개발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개발자 취업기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 제가 이번 주말에 같이 공부했던 분들을 오랜만에 한번 만나봤어요. 감사하게도 젊은이들이 또 불러주셔가지고 또 눈 좋게 가서 놀다 왔는데 어, 한 열 분 정도 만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아, 다들 취업을 되게 잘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거- 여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좀 놀랐습니다. 그래서 열 분 중에 대부분이 개발 쪽에서 일을 시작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걸 보고서는 저는 아, 진짜 취업 시장이 엄청 안 좋구나라고 되게 비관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진짜 비전공자들 들어가긴 진짜 힘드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너무 비관적으로만 볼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 전체적으로 이제 만나보니까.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들었던 생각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아, 요번 코딩 학원을 다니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 너무 많아서 만약에 다른 기관들도 이런 느낌이라고 한다면 교육기관을 두 번씩 다니는 게 크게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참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었다라는 그런 반성을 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하셨던 분들 중에 학원을 두 번씩 다니신 분들이 꽤 계시고 또 저랑 한 같은 이제 과정 끝나고 또 바로 학원에 다른 곳에 가신 분도 계신데 결과적으로 이제 취업을 한 시점을 봤을 때 이제 저는 학원 안 가고 혼자 육 개월 끙끙거리면서 한 거보다 오히려 이제 빠르게 학원 선택해서 가시고 거기서 또 잘 배워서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갖고 취업하신 게 더 훨씬 빨랐으니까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괜찮은 기관이라고 하면 한 번 더 가서 수업을 듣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에 대해서 좀 반성을 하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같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이런 얘기들도 좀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좀 많다 보니까 어떤 분은 좀 그래도 규모가 있는 회사를 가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어, 막 코드 리뷰도 되게 같이 많이 잘해주고 막 이런 회사에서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좋은 개발 문화 가지고 있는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이야기 들어보니까 진짜 에스아이에서 힘들게 일하는 그런 환경에서 일을 하고 계신데 어, 일을 되게 다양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학원에서 같이 배웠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그런 부분인데 지금은 뭔가 문제를 던져주면은 약간 해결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팍팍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다들 되게 어, 길지 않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빠르게 성장을 해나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어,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약간 저는 오히려 실무에 들어가서 아, 생각보다 할만하네 라는 생각으로 조금 여유 있는 마음으로 다니고 있었는데 어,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제 술자리에서 돌아가면서 이제 이야기를 들어서 뭐 재밌게 들었는데 케이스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뭐 시간을 일단 부탁은 드렸는데 나중에 이제 다들 시간이 좀 괜찮으시면 인터뷰, 인터뷰로 모시면 재밌겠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오셨던 분 중에 제 채널을 어디서 이렇게 한번 보신 적이 있다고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좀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 유튜브 하는 게 좀 재밌기도 하고 요런 걸 만날 때마다 어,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뭐 그냥 요번 주말 얘기를, 요번 주말에 제가 있었던 얘기를 그냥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해봤는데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생각보다 일단 다들 이력서 넣으면 취업을 하기는 할 수 있다. 이런 좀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받아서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다들 요번 주 한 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